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이블타임 114페이지 본문 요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본문 요약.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 사역에 헌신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거짓 교사들과 교리 다툼을 피할 것을 권면한다. 이제 디모데 후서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2차로 로마에 수감되어서 사형 집행을 기다리던 그 마지막 시기에 기록된 유언적 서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유언적 서신을 통하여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와 그가 섬기는 교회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것과 복음을 위해 담대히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위하여 갇힌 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바울은 디모데에게 바울 자신이 주님을 위하여 갇혀 있다라는 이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여라, 그렇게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데 나의 모습은 왜 이럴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처한 환경, 나의 모습이 마치 바울이 그 감옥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이 그런 상황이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 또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주변 환경이 또 복음을 전하기에는 그런 고난이 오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살아가며 이 땅에서 고난을 겪는 것과 우리의 삶의 그 한 걸음 한 걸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며 겪게 되는 그런 인생의 고난 가운데 이 두 가지를 혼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나가야 된다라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구별하지 않고 가게 되면은 내가 받는 고난이 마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가고 있는 그 모든 일들 때문에 받는 고난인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 하나님의 은혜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야 되고, 또 그 상황에서 나는 어떠한 모습인가 우리가 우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정말로 실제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핍박을 받을 수도 있는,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핍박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명확하게 두 가지로 구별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연습을 하고 이 땅에서 그렇게 도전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상황이 모두 겹칠 수도 있지만 이것이 복음을 위해 살아가기 때문에 겪는 고난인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받아들이게 되는 고난인지, 나의 삶의 상황 가운데 나에게 오는 고난인지를 함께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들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그런 기준에도 우리가 어떠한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볼까라는 그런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전해서 정말로 감옥에 가게 된다면 내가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과 너의 지금 현재 모습을 바라볼래? 너의 지금 그 현재 모습을 통하여서 너가 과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뭇 다른 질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핍박이 오는 그 상황에서 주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하는 것, 그리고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것. 그러나 나의 상황을 바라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그 모든 것은 동일한 이 답안을 가지고 우리에게 제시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 오늘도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 모든 영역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준을 바라볼 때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바라보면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이 굉장한 고난이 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준으로 바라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난을 받는, 결국에는 영광이 되는 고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볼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보게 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가졌나, 내가 얼마나 많은 학식을 가지고 있나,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 보기에 자랑할 만하며 잘 살고 있나, 이런 것은 세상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기준들을 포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고난을 기뻐하며 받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평생 따라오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항상 믿음으로 잘 이겨내며 넘어가고 올바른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평가를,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얼굴을 보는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황을 살아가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니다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에서 10절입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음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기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지 우리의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우리가 질그릇이지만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이 보배로운 보화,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겁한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다. 그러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라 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과 아름다움, 그 십자가 복음을 우리는 은혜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은혜로 받은 자들로서 이것을 자랑하면 됩니다. 이것만 자랑하면 됩니다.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 다른 자랑이 있지 않습니다.
땀을 흘린 운동선수가 손에 금으로 된 트로피를 들었다고 해서 그 금으로 만든 트로피를 자랑하는 것, 땀에 젖은 그 트로피를 자랑하는 것이 결코 부끄러운 일은 아닙니다. 그 흘린 땀으로 얻게 된 트로피를 자랑하는 것이 오히려 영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은혜로 이 보배로운 복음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자랑한 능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보배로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든 자랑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우리 자신에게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 고난은 겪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지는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각자 자신에게 엄청난 고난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격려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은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시련을 주신 그 이유는 시련에 넘어져서 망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 29장 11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뜻, 하나님께서 멸망을, 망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기 원하시는 그 뜻을 가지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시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 멸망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그래서 시련은 우리가 멸망하고 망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구나, 우리가 겪는 시련보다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시구나 라는 이러한 믿음이 더욱 우리 가운데 깊어지며 사랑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이 깊어지는 고난이라는 것을 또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죽임당하신 어린 양의 사랑이 우리를 손으로 붙잡아 이끌 때 우리가 아멘으로 주님 앞에 화답하며 주님의 그 걸음을 함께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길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기까지 순교지에 가서 순교했던 선교사님들도 있습니다. 또 복음을 지키다가 핍박을 받아 죽게 된 순교자분들도 계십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여 영원한 생명을 다시 얻게 되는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것은 이렇게 생명을 바쳐 주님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은 굉장한 희생이 따른다라고 생각하지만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은 반드시 일어나는 필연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들여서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서 이 복음의 길을 걷는 것, 그것보다 우리가 이 영원한 삶을 살 사람이었는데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에 핍박을 받아서 죽는 것이 아니라 원래 죽을 일생이었지만 이 하나뿐인 삶을 가장 값지고 귀한 복음에 걸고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들여서 다른 것을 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들여서 이 복음의 길을 선택했다라는 것. 결국엔 우리는 죽게 되지만 우리가 이 복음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오히려 영생의 길을 걷게 되는 이 고난이 영원한 영광으로 바뀌게 되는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걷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을 함께 보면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 지십시오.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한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누구든지 군에 복무하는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문제는 살림살이에 얽매이고 있기 때문에 살림살이에 얽매이지 않고 이 군에서 복무하는 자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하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굳세어지고 은혜로 강건하여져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복음을 가르쳐서 복음이 계속해서 선순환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합니다. 이 바울의 마지막 인사가 담긴 이 서신에서는 이 복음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선순환하여 전파될 수 있도록 남긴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그 메시지가 또 반복해서 들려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길을 걸으시며 주님께서 제자를 양성하셨듯이 바울도 그 길을 걸어왔고 이제 이 생명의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어 지도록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군에서 근무하는 군사들 예를 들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여 죄수처럼 매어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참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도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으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을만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참고 견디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요. 우리가 그분을 부인하면 그분도 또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주와 함께 살 것이고 우리가 참고 견디면 우리도 그분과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최후의 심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인하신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절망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믿을 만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기 위하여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임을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하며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우리가 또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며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토마스 선교사님의 이 순교를 통하여서 복음이 씨앗이 뿌려지고 또 성경책 단 한 번만 전하고 그렇게 목뱀을 당하였던 그 짧은 순교가 한국 교회의 부흥의 기초가 세워지게 하는 그 기반을 다지게 될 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1907년 평양이 제2의 예루살렘으로 불리울 정도로 큰 부흥이 이 땅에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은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때가 우리의 역사상 가장 어두운 때였다라고도 기록되어 있고 평양은 기생의 도시로 불리우는 가장 어두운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부흥을 경험한 나라에서 신사참배 문제로 고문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는 일들이 있을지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통해 이제는 이 사실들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의 설교와 순교처럼 역사의 길이 빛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더욱 크게 빛날 일들이 있음을 우리는 이제 역사를 통해 알고 또 말씀을 통해 더욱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삶도 어떻게 될지, 우리의 앞날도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을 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살아갈 때 이것을 알게 하실 그 하나님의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믿음으로 그 날을 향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으로 살아내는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 죽음에서 부활하신 어린 양의 그 부활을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하여 주시고 이 사랑의 길을 따라 걸을 수 있도록 또 능력을 주시는 우리 주님, 모든 것을 다 주시는 우리 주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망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영원한 그 나라로 이끌어가기 원하시는 주님께 우리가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보게 도와 주시옵소서. 현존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얼굴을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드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 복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간 이후에 기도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